할렐루야. 유월 이십이일 새벽기도회 함께 드리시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저희 신앙을 고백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칠십사 장입니다. 다 함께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나 행한 것 죄뿐이니 주 예수께 비옵기는 나의 몸과 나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옵소서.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내 어둠을 밝히시니 참 기쁘고 고마우나 그보다 더 원하오니 정결한 마음 주옵소서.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정결한 마음 그 속에서 신령한 빛 비추오니 이러한 마음 나 얻으며 음까지도 밝으리라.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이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못된 행실 다 고치고 악한 생각 다 버려도 주 앞에서 정열 타고 자랑치는 못하리라. 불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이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아멘. 사랑의 주님, 오늘 이 새벽에도 주님 앞에 나와 함께 기도와 찬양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죄를 깨끗하게 하여 주옵시고 칭의의 은혜로 주님과 나와 함께하는 그 은총 안에 저희들이 다 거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함께 읽고 묵상하는 중에 그 말씀을 통해 주시는 주님의 음성 듣게 하시고 그 말씀 가운데 믿음으로 응답하여 순종하는 그 모든 저희의 삶 속에 주님의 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구 장 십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입니다. 너는 수송아지를 회막 앞으로 끌어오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그 송아지 머리에 안수할지며 너는 회막문 여호와 앞에서 그 송아지를 잡고 그 피를 네 손가락으로 제단 뿔들을 바르, 뿔들에 바르고 그 피 전부를 제단 밑에 쏟을지며 내장에 덮인 모든 기름과 간 위에 있는 꺼풀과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 불사르고 그 수소의 고기와 가죽과 똥을 진 밖에서 불사르라. 이는 속죄제니라. 아론과 그 자녀들이 대제사장과 제사장의 직분을 이렇게 감당을 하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 중요한 제사를 집례할 때 중요한 것, 속죄제겠죠. 자, 이 속죄제를 어떻게 어, 인도하는가 봤더니 어, 그 송아지 머리에 어, 아론과 그 아들들이 안수를 합니다. 어, 그 안수한다고 하는 그 의미는 그 백성들의 죄를, 그 백성이 어, 그 죄에 대한 값을 치르는 것이 아니고 그 송아지가 대신 그 죄 값을 치르는 행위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안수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속죄라고 하는 것은 내가 죽어야 될 그 자리에 송아지가 죽는 거죠. 자, 이것이 제사의 기본적인 의미입니다. 자, 우리는 복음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유월절의 어린 양과 같은 그런 이제 역할을 하신 거죠. 유월절의 어린 양, 원래 하나님의 그 심판이 임해야 되는데 그 어린 양이 죽고 그 피를 문간에 뿌림으로 말미암아 유월 건너뛰었죠. 그래서 그 심판이 피해 갑니다. 자, 이런 의미들이 이 속죄제에 그대로 담겨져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 그 십자가와 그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과 죄사함을 받았고 칭의의 은혜가 임한 것입니다. 자, 계속해서 말씀을 보겠습니다. 십오 절부터 읽겠습니다. 너는 또 숫양 한 마리를 끌어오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그 숫양의 머리 위에 안수할지며 너는 그 숫양을 잡고 그 피를 가져다가 제단 위에 주위에 뿌리고 그 숫양의 각을 뜨고 그 장부와 다리를 씻어 각을, 어, 각을 뜬 고기와 그 머리와 함께 두고 그 숫양 전부를 제단 위에 불사르라. 이는 여호와께 드리는 번제요 이는 향기로운 냄새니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자, 이 속죄제만 있는 것이 아니라 번제도 있습니다. 그 번제라고 하는 것은 그 제물을 불에 태우는 그런 어, 제례이죠. 그리고 이렇게 어, 번제를 드릴 때 이 고기가 타는 이 냄새를 가지고 향기로운 냄새라. 그리고 이것을 화제라, 불로 드리는 제사이기 때문에 화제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보시겠습니다. 십구 절부터입니다. 너는 다른 숫양을 택하고 아론과 그 아들들은 그 숫양의 머리 위에 안수할지며 너는 그 숫양을 잡고 그것의 피를 가져다가 아론의 오른쪽 귓부리와 그의 아들들의 오른쪽 귓부리에 바르고 그 오른손 엄지와 오른발 엄지에 바르고 그 피를 제단 주위에 뿌리고 제단 위에 피와 관유를 가져다가 아론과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에 뿌리라.
그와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이 거룩하리라. 자, 지금 제사장이 드려야 될 제사에 대해서 앞에 조금 나눴습니다. 속죄제, 번제, 화제 이런 여러 제례를 집행하는, 집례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께서는 대제사장과 그리고 제사장으로 부름받은 이들에 대하여 주님께서 이 또한 예식을 마련하여 해놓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어, 거룩함을 가지고 또 경외함을 가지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에 그 인도함과 순종에 순종하는 가운데 어, 대제사장과 제사장으로서의 어, 준비를 할 수 있게끔 어, 그런 이러한 어, 제례를 만들어 놓은 것이죠. 여기에 보니까 역시 이 속죄의 의식이 있습니다. 숫양의 머리 위에 안수를 하고 그 숫양을 잡고 그 피를 가져다가 아론의 오른쪽 귓부리 또 아들들의 오른쪽 귓부리에 발라라. 그리고 오른손 엄지와 오른발 엄지에 발라라. 그러니까 피를 뿌리는 것 아닙니까? 이것이 또한 속죄의 의미가 있죠. 하나님이 거룩하니 그것을 섬겨, 섬기는 제사장과 대제사장과 제사장도 거룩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특별히 제단 위에 피와 관의를 가져다가 아론과 그의 옷 그리고 그 아들들과 그 아들들의 옷에 뿌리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그 옷이 거룩해질 거라. 이런 제례를 통해서 마음가짐이 달라지는 것이고, 그리고 그 모든 일들 하나하나 속에 이 거룩이라고 하는 의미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또 너는 그 숫양의 기름과 기름진 꼬리와 그것의 내장에 덮인 기름과 간 위의 꺼풀과 두 콩팥과 그것들 위에 기름과 오른쪽 넓적 다리를 가지라. 이는 위임식의 숫양이라. 자, 위임식이라고 그러면 제사장으로서의 위임을 얘기하는 거겠죠. 대제사장 아론이 있고 이제 아들들이 제사장으로 섬기게 되는데 그 아들들에게 위임을 하는 겁니다. 제사장으로서. 자, 그런데 거기에 그런 제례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제례들을 하나하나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부터 읽겠습니다. 또 여호와 앞에 있는 무교병 광주리에서 떡 한 개와 기름 바른 과자 한 개와 전병 한 개를 가져다가 그 전부를 아론의 손과 그의 아들들의 손에 주고 그것을 흔들어 여호와 앞에 요제를 삼을지며 너는 그것을 그들의 손에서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번제물을 더하여 불사르라. 이는 여호와 앞에서 향기로운 냄새니 곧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자, 이 제사장 위임식 안에도 이런 화제의 형식을 가지고 예배를 하고 있고, 특히 요제로 삼는다 그랬잖아요. 요제는 그것을 흔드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에 보니까 흔들어, 그것을 흔들어. 요제라고 하는 것 자체가 흔드는 것을 의미를 가지고 있죠.
어, 이 제사장에게 그들이 먹는 또 그, 그들에게 기업으로 어, 주어진 그런 모든 이 제물의 고기들 또는 이런 음식들이 어떤 의미가 있죠. 그들이 그것을 먹고 살면서 평생 그들이 제사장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죠. 그 모든 것 하나하나 속에 하나님과 제사장과의 정결, 거룩, 깨끗함, 자, 그런 것들이 계속 중요하다고 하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너는 아론의 위임식 숫양의 가슴을 가져다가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으라. 이것이 내 분깃이니라. 분깃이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이제 앞에 나오는 그런 고기들, 음식들 이런 것들이 다 제사장, 대제사장들이 함께 누릴 수 있는 그런, 어, 그런 이제 그 분깃이 되는 것이죠. 자, 이십 절부터 계속 읽겠습니다. 너는 그 흔든 요제물 곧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위임식 숫양의 가슴과 넓적다리를 거룩하게 하라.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릴 영원한 분깃이요 거제물이니 곧 이스라엘 자손이 화목제의 제물 중에서 취한 거제물로서 여호와께 드리는 거제물이니라. 거제라고 하는 것은 이게 드는 행위를 얘기합니다. 네, 들어놓고 잠시 있다가 내려놓고, 자, 그런 이제 형식들을 통해 가지고 어, 제사장으로서의 위임을 하는 것입니다. 이십구 절부터 읽겠습니다. 아론의 성의는 후에 아론의 아들들에게 돌릴지니 그들이 그것을 입고 기름 부음으로 위임을 받을 것이며 그를 이어 제사장이 되는 아들이 회막에 들어가서 성소에서 섬길 때에는 이레 동안 그것을 입을지니라. 아론의 이 성의는 아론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 물려주는 겁니다. 제사장으로서의 어떤 그 위임을 의미하고 또 대제사장직도 역시도 위임을 하면서 어, 계속 이제 이 예배는 지속되고 계속 되는 것이지요. 오늘 이 복음의 시대에 살아가면서 우리의 대제사장이 계시잖아요. 누구신가요? 예수 그리스도시죠. 우리는 이제 이러한 말씀을 통해 가지고 아, 과거에 어, 성막 제사는 이렇게 드렸구나. 후에 이제 다윗 이후에 이제 솔로몬 시대에 성전이 지어지고 그 성전의 제사들은 또 이런 모양이었구나. 그리고 나중에 또 그 성전이 파괴되어지고 바, 스룹바벨 성전이 있고 그것도 파괴되고 나중에 이제 헤롯 성전이 있지 않습니까? 그 역시도 파괴되고 이제는 이제 성전이 없어요. 그런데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성전이 되어 주셔서 우리 마음에 임하여 주셔서 항상 날마다 주님 안에서 정결과 거룩함과 깨끗함을 힘입어 담대함으로 주님의 보좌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 은혜의 문이 오늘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는 열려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입어야 될 옷은 뭘까요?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는 것입니다.
계속 보시겠습니다. 너는 위임식 숫양을 가져다가 거룩한 곳에서 그 고기를 삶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회막문에서 그 숫양의 고기와 광주리에 있는 떡을 먹을지니라. 그들은 속죄물 곧 그들을 위임하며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데 쓰는 것을 먹되 타인은 먹지 못할지니 그것이 거룩하기 때문이라. 위임식 고기나 떡이 아침까지 남아있으면 그것을 불에 사를지니 이는 거룩한 즉 먹지 못할지니라. 제사장이 먹는 음식이 따로 구별되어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어, 그것이 남는다 그러면 불에 태워라. 그런 이런 의식들을 통해서 이 제사장의 이 거룩, 구별됨 이런 것들이 광, 광, 강조되고 있는 것입니다. 삼십오 절부터 읽겠습니다. 너는 내가 네게 한 모든 명령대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그같이 하여 이레 동안 위임식을 행하되 매일 수송아지 하나로 속죄하기 위하여 속죄제를 드리며 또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여 깨끗하게 하고 그것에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하라. 너는 이레 동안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라. 거룩하게 하라. 그리하면 지극히 거룩한 제단이 되리니 제단에 접촉하는 모든 것이 거룩하리라. 아멘. 자, 제사장이 또한 대제사장이 계속 그 거룩과 성결과 깨끗함을 계속 강조되어지고 또 강조되는 그 이유가 뭡니까? 그것은 딱 하나입니다. 그 예배가 거룩하게 집례되기 위해서죠. 특히 말씀해 보니까 거룩한 제단이 되리니 제단에 접촉하는 모든 것이 거룩하다. 하나님의 이 거, 하나님께서 거룩하니 그것을 섬기는 이도 거룩해야 될 것이고, 우리가 그것을 안다면 오늘 우리 성도들의 삶 역시도 늘 성령 안에서 깨어 거룩함을 향하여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 믿음을 닮아가고 또 예수님의 그 거룩함을 닮아가는 일, 그것이 성화의 삶이요 오늘 성도들의 삶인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출애굽기의 말씀을 통해서 물론 오늘 이 시대에 이러한 제례를 드리고 있지는 않지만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늘 속죄와 칭의와 그리고 거룩함을 닮아가며 나아가는 은혜와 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으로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앞에 섭니다. 하나님, 정말 저희가 왕 같은 제사장으로 우리가 부름받았는데 늘 예수 그리스도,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늘 바라보는 중에 정결과 깨끗함을 힘입어 나가게 하시고 예수의 믿음까지 자라가게 하시고 주의 그 거룩하심을 닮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성도님들 위해 성령으로 충만히 임하여 주옵소서. 몸이 연약한 자들, 마음이 연약한 자들 있습니까? 주님 임하여 주셔서 치유와 회복을 주옵시고 오늘 저희들의 모든 기도와 간구 가운데 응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는 주님을 찬양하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우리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